이천이십 년 제가 첫 손님을 맞이하였습니다. 저희 집에 한 세 번째 오신 손님들이거든요. 예. 자, 제가 누구예요? 자, 다시 한번 제가 누구예요?
행복쌤! 행복쌤! 행복쌤!
자, 명지령 계곡 펜션 뭐가 좋아요?
물장이 있어서 물놀이 하기가 좋습니다.
예!
행복쌤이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
오!
당구장이랑 당구 한 방!
<laughs>
행복쌤이랑 픽업을 해서 명지령 계곡 펜션으로.
와!
좋고 사진 찍기도 좋고
와!
머리 가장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곳!
와! 마지막 하이라이트!
보드게임도 있어서 남녀노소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는 펜션.
이야! 자, 명지령 계, 계곡 펜션을 가자! 제 나이가 어떻게 될까요?
서른다섯입니다.
서른다섯,
서른여섯입니다.
서른여섯, 서른둘,
서른둘입니다.
서른입니다.
서른, 서른셋,
서른셋입니다.
서른넷입니다.
서른넷, 스물여덟.
스물여덟.
자, 여기에서 정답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있습니다! 자, 맞히면 펜션 숙박권 한 장을 공짜로 드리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맞힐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있습니다! 자, 저는 이겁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박수!